안녕하세요. 미국 유학고수TV 시청자 여러분들, 유학고수입니다. 자, 이제 제 채널이 드디어 구독자 1000명에 도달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 1000명을 기념하면서 구독자 1000명 달성 노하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어쩌면 제 구독자분들은 크게 관심 없을지도 몰라도 유튜브에 관심 있는 분들, 유튜버가 되고자 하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까 해서 이 영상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왜냐면 제가 구독자가 10명도 안 되던 시절에 구독자가 정말 안 느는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 구독자 1000명 늘면 어떻게 해야 구독자를 1000명을 만들 수 있을까? 정말 정말 되게 궁금했었어요. 근데 제가 이제서야 구독자 1000명이 돼서 이제는 어떻게 해야 1000명을 돌파할 수 있는지 알게 되었어요. 참고로 왜 구독자 1000명 돌파가 중요하냐면 1000명을 넘어서야지만 유튜브 수익 창출을 할 수 있는 조건 중에 하나인 구독자 수가 달성되기 때문에 구독자 수의 1000명을 넘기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예전에 정말 구독자 없던 시절에 1000명 돌파하는 건 불가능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하다 보니까 노하우를 깨달아서 이제는 저도 그거를 얘기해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구독자 10,000명, 10만 명 되는 사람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죠. 하지만 유튜브를 한번 시작해 보시면 알겠지만 구독자 한 명 느는 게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특히 이제 구독자 100명 미만일 때는 정말 정말 100명 돌파하는 게 정말 제일 힘들어요, 그때가. 그래서 제가 이제는 1000명 돌파한 그 노하우에 대해서 이제 좀 얘기해 드린다면, 이제 유튜브라는 걸 갓 시작하는 새싹 유튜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일단 저는 구독자를 1000명 정도 만드는 데까지 약 1년 정도의 시간이 걸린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따지고 보면 1년이 더 돼요. 2년 정도 된 거예요. 왜냐면 사실 이게 제 두 번째 채널이에요. 제 첫 번째 유튜버로서 제가 했던 채널이 망했어요. 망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때 완전 말아먹고 그 채널을 지워버리고 다시 채널을 파서 두 번째 한 거기 때문에, 이게 두 번째 채널은 지금 1년 만에 1000명이 돌파했지만 그 전에 했던 첫 번째 채널은 1년간 거의 성과가 없이 폭망한 채널이 돼버렸습니다. 구독자가 100명도 못 넘긴 채 거의 1년을 끌다가 첫 번째 채널은 망해버렸어요. 근데 제가 왜 망했는지 그때 깨달았기 때문에 두 번째 채널이 성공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채널이 왜 망했는지를 분석하고 그 노하우, 거기서 제가 깨달은 걸 알려드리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사실 첫 번째 했던 채널은 뭐냐면 제가 3D 프린터를 가지고 뭔가 설계하고 그런 CAD 소프트웨어 같은 걸로, computer aided design 소프트웨어 같은 걸로 뭔가 설계를 한 다음에 그걸 3D 프린터로 그거를 실제로 만들어서 조립하고, 그래서 내가 상상한 기계 어떤 제품들이나 어떤 머릿속에 생각했던 컨셉들을 만들어내는 그런 걸 전문으로 하는 그런 테크 채널을 사실 운영을 했었어요. 근데 그게 생각보다 되게 힘들었어요. 왜 힘들었냐면 그냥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유튜버들이 되게 쉽게 돈 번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유튜브가 성장하려면 정말 많은 노력이 필요해요. 근데 첫 번째 제가 했던 그 채널은 일단 컨셉 자체가 너무 대중적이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computer aided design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뭔가 3D로 설계를 한 후에 그거를 3D 프린터로 만들어낸 다음에 뭐 조립하고 뭐 이런 거는 굉장히 전문적인 채널이잖아요. 근데 물론 유튜버가 전문적인 채널일수록 좋긴 한데 그거는 너무 매니악한 채널이었어요. 그래서 왜냐면 3D 프린터를 가지고 있는 사람만이 주로 즐겨볼 법한 그런 채널이었기 때문에 아직 3D 프린터가 모든 개인들에게 이렇게 대중화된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너무 그 3D 프린터가 대중화되지 않은 시점에서 제가 너무 성급하게 그런 채널을 운영했기 때문에 일단 대중적이지 못한 토픽이었다는 거. 그래서 제가 일단 망한 가장 첫 번째 원인이었고, 두 번째는 3D 프린터로 뭔가 만들기 위해 설계할 때 한 회를 제작할 때 너무나 많은 제 시간을 허비했어요. 그래서 한 달에 뭐 한 개 정도 에피소드를 만들었는데 그렇게 하면은 정말 조회수가 잘 나와주지 않는 한 잘 나갈 수가 없어요. 왜냐면 유튜브의 세계는 제 개인적으로 깨달은 거는 영상 업로드를 자주 하는 게 더 좋은 거예요. 그래서 뭔가 한 회를 만들기 위해서 막 한 달씩 준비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하루에 한 편씩 올려서 한 달에 30편을 올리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 조회수가 많이 나오려면 많이 올려줘야 되는데, 일단 첫 번째는 영상 만들기가 쉽지 않았어요. 왜냐면 3D 프린터로 뭔가 제작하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어요. 그리고 제가 그때 그 채널이 하도 성장을 안 하니까 100명도 돌파를 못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속상하고 빨리 구독자 수를 좀 늘리고 싶은 마음에 막구독을 한번 해볼까도 생각을 했었어요. 막구독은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막구독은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예를 들면 제가 유튜버예요. 근데 다른 뭐 유튜버한테 가서 내가 네 채널 하나 구독해줄게. 너도 내 채널 구독해줘. 이렇게 하면은 뭔가 빨리 조회수를 늘릴 수 있을 것 아니, 죄송합니다. 뭔가 그 구독자 수를 빨리 늘릴 수 있을 것 같죠. 근데 실제로 그렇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그런 식으로 막 구독하잖아요. 그러면 실제로 구독자 수만 올라갈 뿐 그 사람이 내 채널을 조회할 거라는 보장도 없고, 그리고 나는 예를 들면 3D 프린터 채널을 운영하는데 저 사람은 예를 들면 문학에 관련된 채널을 해요. 그러면 서로 경향이 다르기 때문에 유튜브 인공지능 알고리즘이 내 채널을 누군가 3D 프린터에 관심 있는 사람한테 프로모션을 해줘야 되는데, 내가 만약에 문학 관련된 걸로 유튜브를 하는 사람과 만약에 맞구독을 하면은 인공지능이 혼란을 일으켜요. 그래서 올바른 사람에게 프로모션을 해주지 않고 뜬금없이 문학을 좋아하는 막 시나 소설을 좋아하는 사람한테 3D 프린터를 영상을 프로모션 해주면 절대 조회를 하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망한 거예요. 그래서 절대로 맞구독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막 이렇게 여기저기 알아보니까 온갖 유튜브 조회수를 늘리기 위한 어둠의 세계들이 있더라고요. 뭐 예를 들면 자기가 자기 영상을 하루 종일 보면서 조회수를 늘린다거나, 아니면 뭐 친구들끼리 짜고 치면서 계속 내가 네 채널 조회해줄게, 네가 내 채널 조회해줘, 막 이런 식으로 하는 뭐 개나 뭐 품앗이에 들거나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근데 그런 어두운 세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를 막 전문으로 하는 인터넷 동호회도 있더라고요. 황당한 게. 근데 제가 정말 결탄코 말씀드리는데, 저는 대학원에서 그런 인공지능 프로그래밍에 대해서 좀 배웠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머신러닝 알고리즘이 그렇게 단순한 게 아니에요. 그리고 이런 머신러닝 짜는 사람들이 그 알고리즘이 굉장히 치밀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다 간파할 수 있어요. 그런 거 코드 몇 줄만 이렇게 하면은 이런 식으로 짜고 치는 사람들 다 간파해낼 수 있어요. 빅데이터라는 게 그렇게 무서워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쓸데없는 짓 하지 마시고요. 정말 정직하게, 정직하게 자기 실력으로 사람들이 관심 있을 만한 주제로 영상을 만들어서 성실하게 올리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게 가장 인공지능 알고리즘이 이 채널을 가장 잘 프로모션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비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상한 꼼수 쓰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첫 번째 채널을 그래서 그냥 삭제해 버렸어요. 그리고 두 번째 채널을 올리면서 만들면서 철저하게 정도를 걸었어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맞구독이나 뭐 이상한 조회수 늘리기 위한 건 절대 하지 않았어요. 오로지 순수하게 내 영상을 보고 오시는 분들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조회를 함으로써 영상이 성장할 수 있도록 오로지 저는 그것만 신경 썼고 나머지는 전혀 하지 않았어요. 어떤 활동도 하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성장을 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로 뭔가 재료를 준비해서 하는 3D 프린팅 같은 채널 말고 그냥 말로 하는 거 있잖아요. 말로 하는 토크쇼 위주가 유튜버로서 가장 유리해요. 왜 그러냐면 딱히 뭐 이렇게 준비하는데 큰 오랜 시간을 쓰지 않고 평소에 나의 경험을 그냥 계속 얘기하는 게 사실 제일 좋아요. 그게 가장 좋아요. 왜냐면 준비 시간이 짧기 때문에 영상을 더 많이 더 많이 올릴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그리고 또한 요즘 사실 유튜브 트렌드가 뭐 자막 입히고 뭐 영상 편집 화려하게 하고 막 그런 건데, 사실 그렇게 하려면 영상의 제작에 너무 많은 시간을 쏟아붓고 그래서 자주 영상을 못 올리게 돼요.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제 지금 채널 보시면 자막이 없어요. 그렇게 하는 이유는, 그리고 편집도 화려하지 않아요. 그냥 할 말 딱 끊고 다음 말 넣고 뭐 이 정도 수준이에요. 그렇게 하는 이유는 그렇게 할 때 제가 가장 많이 업로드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업로드를 많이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사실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정직하게 제 전문적인 어떤 분야로 영상을 자주 올릴 수 있는 그런 분야, 그리고 구독자분이 관심 있어 할 만한 내용을 가지고 이렇게 성실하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할 때 가장 잘 됐어요. 가장 잘 됐고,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 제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게 뭘까? 내가 가장 뭐에 전문적일까? 이거를 가지고 하는 게 되게 좋아요. 그래야지만 본인이 전문가로서 활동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근데 사실 저는 미국에서 공학 박사 학위를 땄거든요. 근데 사실 이게 뭐 저는 제가 이게 뭐 대단하다는 생각을 못 해봤어요. 근데 돌아보니까 이게 사실 박사과정을 따고 박사과정을 마친 것 자체가 전문적인 노하우더라고요. 그것도 미국에서. 그래서 미국 유학고수라는 이 채널을 만들게 됐고, 그냥 저의 노하우와 그냥 저의 생활 경험을 꾸준히 업로드하는 방식으로 이 채널을 성장시켜 왔습니다. 그게 제 노하우예요. 그래서 뭐 딱히 없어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지금 1000명을 만들었고요. 하지만 유튜브를 하면서 또 힘들었던 점도 얘기해 드릴게요. 힘들었던 점은 뭐냐면 일단 처음에 영상 올리고 나서 몇 명 안 됐을 때는 악플러가 거의 없어요. 근데 영상이 이제 구독자가 1000명 정도 돼가니까 이제 악플러들이 막 나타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를 하시다 보면 악플러를 피해갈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 세상에는 어떤 특정 비율로 항상 정신병이라든가 아니면 정말 사이코 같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정말 매너 없고 못 배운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그냥 악플을 무조건 달아요. 그냥 기본 성향이 악플이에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나타나시는데 피해갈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마음 상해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악플러가 나타나면 뭐 소송을 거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 세상에 정말 악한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정의를 구현할 필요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이제 일단 뭐 한두 번 정도의 악플은 그냥 일단 삭제하는 걸로 조치를 합니다. 왜냐면 그걸 삭제해야 돼. 안 그러면은 남겨 있으면 약간 사람들이 길 가다가 쓰레기가 많이 버려져 있는데 더 쓰레기를 버리거든요. 그 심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악플이 자꾸 있으면 또 다른 사람들이 악플을 달려가는 심리가 생기기 때문에 악플은 지워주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뭐 그래서 한 번 정도는 지워주는데 계속 악플을 다는, 반복적으로 악플을 다는 사람이 있으면 소송을 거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제 개인적으로 이제 회사에서 복지 혜택의 일원으로서 회사에서 그 변호사들을 서포트를 해줘요. 그래서 제 개인적인 소송을 제가 할 수 있게 회사에서 서포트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이렇게 악플러들이 나타난다면 제가 이제 회사에서 주는 복지 혜택을 사용해서 악플러들을 고소할 생각입니다. 뭐 그렇게 대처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채널을 운영하다 보면 또 어떤 사람들이 있냐면 되게 마음 불편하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직도 기억에 남는 마음 불편하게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제가 미국에서 공학 박사를 했거든요. 그리고 미국 대기업에 다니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 이공계가 돌아가는 방식을 너무 잘 알아요. 근데 이제 한국에서 박사하신 분이 본인이 한국에서 전공한 분야에 대해서 저한테 이제 견해를 물어보는 거예요. 미국에 진출하고 싶은데 자기가 공부한 게 어떠냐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 사람이 말한 그 전공은 미국 박사들은 어떻게 생각하는 거냐면, 아, 저건 절대 하면 안 돼라고 생각하는 분야였어요. 왜냐면 그게 노동집약적이기 때문에 미국이 절대 그쪽으로는 깊이 연구하지 않고요. 그런 거는 이제 미국 관점에서 그런 거는 이제 아시아의 좀 개발도상국 같은 데서 노동 집약적으로 만들면 된다라고 생각하고 거기서 그냥 싸게 사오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분야예요. 미국 대학원에서 그렇게 배웠고 미국 회사에서도 다들 회의에서 그렇게 얘기하는 그런 연구 주제였는데 한 한국에서 박사하신 분이 본인 전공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물어보시는 거예요. 근데 그래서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렸어요. 미국에서는 그게 노동 집약적이라서 잘 안 하는 분야고 그게 이제 하면 미국에서는 이제 미국 진출이 쉽지 않다는 정말 솔직하면서도 제 전문가적인 의견을 제시를 했는데 그분이 그것 때문에 너무 화가 나시면서 저랑 거의 이제 싸우게 되는 거예요. 근데 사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듣기 좋으라고 사실이 아닌데 그 사람 전공이 너무 좋은 거 전공하셨네요. 미국 오시면 킹왕짱일 거예요. 뭐 이렇게 거짓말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솔직하게 말을 해드렸는데 그 사람은 그게 너무 화가 나서 결국에는 이제 제 마음을 계속 불편하게 하고 괴롭히더라고요. 근데 사실 이런 사람을 만날 수 있어요. 만날 수 있단 말이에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제가 그 사람 듣기 좋으라고 거짓말로 당신 하는 거 너무 좋아요 라고 하면은 사실 제가 돈을 벌기 위해 막 불나방처럼 돈을 향해 달려들면서 거짓 기사를 쓰는 뭐 그런 기레기 기자랑 다를 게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런 유튜버로서 활동하면서 약간의 사명감이 있어요. 뭐냐면 내가 알고 있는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거는 진솔하게 얘기하자라는 뭐 그런 컨셉이 있는데 그런 컨셉을 계속 해 나가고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마음 불편하게 하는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어쩔 수 없어요. 그냥 뭐 무시해 주세요. 거짓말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 사람 기분 좋으라고 거짓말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무시해주고 자기 길을 걸으시면 돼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어떤 분이 계셨냐면 제가 이제 결혼에 대해서 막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사실 정말 현실은 뭐냐면 미국에서 박사과정으로 혼자 독신으로 유학 오시면 결혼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공부하느라고 결혼을 이렇게 못하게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뭐 40이 넘어서 결혼을 하게 되거나, 그러니까 박사학위를 마치고 결혼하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박사과정 중에 막 한국 드라마에서처럼 막 박사과정에서 막 공부하다가 캠퍼스에서 막 우연히 막 운명적인 사랑을 만나서 결혼하고 막 그런 일이 잘 일어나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솔직하게 제가 보고 들은 거를 그냥 채널에서 얘기했을 뿐인데, 한 구독자분께서 독신이신데 이제 미국에서 박사과정 유학 가셔서 미국에서 막 한국 드라마처럼 막 운명적인 사랑을 캠퍼스에서 막 만날 거를 상상하고 계시면서 이제 제 채널을 클릭하셨는데 제가 그런 소리를 하니까 막 제 채널에서 막 몰아가더라고요. 막 아니 운명적으로 만날 수 있는 거죠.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막 이렇게 막 정말 막 이렇게 본인의 그런 악감정을 막 쏟아내시더라고요. 막 이런 분들을 만날 수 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분 듣기 좋으라고 막 거짓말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아, 미국 유학 오시면 정말 운명적으로 캠퍼스에서 사랑을 만나게 되세요. 그 중앙도서관 올라가는 길에 책을 딱 떨어뜨렸는데 정말 운명적인 이성이 같이 책을 이렇게 딱, 딱 주우면서 어머 어머 하면서 이렇게 사랑이 이루어져요 라고 거짓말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저는요, 아침 드라마의 작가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진솔한 얘기를 전해주는 게 제 채널의 목적인데, 그 채널과 방해되게 막 거짓말해가면서까지 듣기 좋은 말 할 수는 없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마음 불편하게 하는 사람들을 항상 만나게 돼 있어요. 하지만 그런 사람들을 무시해 주시고 그냥 멘탈 강하게, 멘탈 갑으로 그냥 본인의 길을 걸으시면 되세요. 그래서 예전에는 사실 구독자 한 명 한 명이 아까워서 막 그런 분들 삐질까봐 막 이렇게 사실 이렇게 막 달래드리고 그랬는데 그럴 필요 없어요. 어차피 그런 사람들은 끝까지 채널에 방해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냥 쳐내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그렇게 댓글 다시면 그냥 댓글 달아드리면 돼요. 제가 보니까 예를 들면 그 첫 번째 케이스 제가 보니까 한국에서 그런 거 전공하시는 분들은 미국에서 다 잘 안 되시더라고요. 솔직히 그냥 말하면 되고, 또 두 번째 그 분 같은 분들은 제가 보니까 박사과정 때 결혼 안 하고 미국 유학 오시면 대부분 박사과정 때 이성 친구 못 만나고 계시다가 박사 마칠 때 40 넘어서 결혼하시더라고요. 라고 혹은 못 하시거나요. 이게 그냥 솔직히 말해드리면 돼요. 그러면 그냥 구독 끊고 떠나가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게 오히려 채널 계속 유지하는 게 훨씬, 훨씬 마음 편하고 롱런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악플이라든가 마음 불편하게 하는 사람에 대해서 크게 마음 쓰지 마시고요. 그냥 자기 길을 걸으시면 돼요. 그게 너무 마음에 쓰이시면 그냥 아예 커멘트를 닫아버리시면 돼요. 그러시면 되고, 그렇게 자기 길을 묵묵히 걸으시면서 꾸준하게 성실하게 진솔하게 영상을 만드시면 결국에는 잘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1000명을 넘겼고요. 이제 10,000명을 향해 가자 해야죠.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